안녕하세요. 저는 마포노인복지관 이경미 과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복지관을 서로 배려하고 존중하며 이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배려하는 마포, 존중하는 마포, 지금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너 어제는 왜 복지관에 안 왔니?
어르신, 아무리 친한 사이더라도 서로 존중해주는 표현을 사용해 주시면 더욱 따뜻하게 들립니다.
경혜 씨, 어제는 왜 복지관에 안 나오셨어요? 무슨 일 있으셨어요? 아가씨, 이것 좀 해봐.
어르신, 함께하는 직원과 봉사자들을 존중해 주시면 저희도 힘이 나고 어르신들에게 더욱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수 있습니다.
선생님, 이거 좀 도와주실 수 없을까요? 어, 나 복지관에 와서 수업받고 있는 중이야. 이따 통화해. 내가 전화할게. 응, 그래, 그래.
수업 중 통화는 다른 어르신들에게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.
어, 지금 수업을 받아야 되니까 휴대폰 전원을 꺼두던지 진동으로 해야 되겠다.
배려하는 마포, 존중하는 마포. 마지막으로 우리가 서로 함께할 복지관 문화를 더 알아볼까요? 미! 미소 짓는 복지관, 인! 인사하는 복지관, 대! 대화하는 복지관, 칭! 칭찬하는 복지관. 다 함께 미인 대칭 기억하면서 복지관에서 더욱 환한 미소로 만나 뵙겠습니다. 마파TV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